자외선 받으면 네. 이게 뭔가 좀 갑갑한 느낌이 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그렇죠. 상남자는 그래서 잘 안 바르게 되죠. <laughs> 네.
원장님
네. 아, 저도 상남자라 사실 잘 안 바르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남궁선의 피부캐스트 어, 휴먼피부과 천안점 남궁선 원장입니다.
주제는 정했는데 네. 네. 첫 번째 주제는 어떤 건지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어, 네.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예, 간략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물리적 차단제와 그 다음에 화학적 차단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우리가 물리적 차단제는 티타늄 oxide라든지 아니면은 zinc oxide, 아연, 아연이 들어있는 예, 그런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유기 차단제는 주로 이제 화학적인 이렇게 반응으로 차단을 해주는데 어, 되게 여러 가지 이렇게 화학 제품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피부는 자외선에 의해서 노화가 일어납니다. 크게 두 가지 노화가 일어나는데, 이제 하나는 피부 어, 표면에서 어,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반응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피부 진피층에서 콜라겐 색소가 파괴가 되고 탄력 섬유가 파괴가 되고 그러면서 피부에 이제 잔주름이 생기면서 주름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는 어, 피부과 의사들은 꼭 잘 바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자외선 받으면 네. 이게 뭔가 좀 갑갑한 느낌이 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그렇죠. 상남자는 그래서 잘 안 바르게 되죠. <laughs> 네.
원장님은
네. 아, 저도 상남자라 사실 잘 안 바르는데요. 예. 다만 이제, 아, 저는 이제 사실 진료를 보는 것 때문에 잘 이렇게 밖에 나가서 야외 활동할 일이 없기 때문에 잘 안 바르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야외 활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바깥에 외출할 일이 있으면 저도 꼭 바르고 나가게 됩니다. 항상 이제 노화를 걱정해야 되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물리적 차단제들이 특히 많이 섞여 있으면 이제 백탁 현상이 생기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발랐을 때 이 끈적거리는 느낌이 사람들이 싫으니까 잘 안 바르게 되는 게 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미세한 팁을 드리자면은 일부러 아예 지수 차단 효과가 높은 제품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피에프 칠십 이상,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 이런 제품들을 소량을 바르게 되면은 그래도 생식 바르는 정도의 효과를 나타내면서 그 다음에 좀 텁텁한 느낌은 덜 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죠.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을 소량씩 바르는 것도 나름 유용한 팁일 것 같습니다. 잘 지워지는 이지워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지워시 제품들이 보통 발랐을 때 이런 텁텁한 느낌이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잘 골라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은 어때요?
아, 저도, 저도 그래서 이지워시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자외선의 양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 해, 태양의 남중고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는데, 하지가 있는 유월 달에 남중고도가 제일 높고 유월, 칠월이 자외선 지수가 가장 높은 달입니다. 어, 일월 달, 십이월 달 이럴 때는 자외선 지수가 낮기는 하지만 특히나 이제 눈이 내린 경우에는 이 지면으로 반사돼서 위로 올라오는 자외선들이 꽤 강하게 있거든요. 자외선 지수가 아무리 낮은 날이더라도 어, 외출을 하시게 되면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두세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외출을 하시게 되면은 가방 속에 자외선 차단제를 작은 제품을 가지고 다니면서 덧발라주시면 좋고요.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 당연히 이제 화장을 하면은 그 위에 뭘 다시 바르는 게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파운데이션에도 에스피에프 차단 지수가 있는 제품을 쓰시면은 덧발라서 이렇게 평상시에 자외선을 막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을 아예 정해놓고 바르시면 제일 좋죠. 그래서 두세 시간 타이머 맞춰놓고 시간 되면은 이렇게 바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저희가 fingertip unit이라고 그래가지고 손가락 한 마디를 이렇게 충분히 짜서 하는 거를 가지고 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얼굴 전체를 바를 때는 예, 손가락 두 마디 정도를 짜서 얼굴 전체에 바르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으니까 발랐을 때 너무 얼굴이 떡실이 되는 것 같고 얼굴이 하얗게 되는 게 싫으시다면은 예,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을 더 조금 적게 해서 발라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얘기를 안 하는 게, 핸드폰에 보면은 그 날씨 앱이 있잖아요. 날씨 앱에 보면은 자외선 지수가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그 숫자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일부터 우리가 지금 십일 이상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일에서 이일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그렇게 신경을 쓰고 바를 필요는 없고요. 삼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꼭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숫자 삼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일 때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네, 이렇게 생각하고 외출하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남궁선의 피부캐스트 남궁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